자, 정리를 하면 이 의료 분쟁은 다른 분쟁에 비해서 좀 특수성이 있습니다. 그러한 특수성으로 인해서 환자들은 대부분 무력감과 고립감 속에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가까이에서 환자들과 함께하는 가족들의 지지가 절대적으로 필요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정현석 변호사입니다. 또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네요. 자주 찾아뵈면 참 좋겠지만 업무 여건도 그렇고 제 개인적인 여건도 그렇고 영상을 제작하는 게 시간을 내기가 쉽지가 않아서 그런 것이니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예, 그래도 오늘은 꼭 영상을 올려야 되겠다 싶어서 용기를 내어서 다른 업무 일정을 제쳐두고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오늘 전달드릴 내용은 의료사고 피해자들이 주로 겪게 되는 심리상태 세 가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걸 잘 해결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분쟁 해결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다고 제 업무 경험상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녹화하게 됐습니다. 제가 한 십사 년째 지금 의료 소송을 처리를 하고 있어요. 의료 분쟁을 처리하고 있죠. 뭐 꼭 분쟁 해결 방식의 소송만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저한테 상담을 의뢰를 하시는 이 의료사고 피해자들, 그러니까 환자죠. 환자분들의 심리 상태를 보면은 좀 공통적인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그 공통적인 요소 속에 이걸 잘 해소만 할 수 있다면 피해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다거나 혹은 분쟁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해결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 내용들을 저희 사무실에 찾아오시는 의뢰인들께는 설명을 드리지만 또 직접 찾아오시지 않거나 상담 의뢰하지 않으시는 분들께는 전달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도 그 내용을 좀 들으시고 혜안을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와 같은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의료사고 피해자들이 주로 갖게 되는 그 심리상태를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고립감과 무력감이에요. 두 번째로는 이 가해병원을 신뢰해도 되는지에 관한 의문. 세 번째로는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하는데 그냥 내 마음속에 묻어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 포기하고자 하는 심리. 요 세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각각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일단 고립감과 그 무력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의료사고 피해자들은 일단 궁금해요. 도대체 이런 사고가 왜 발생했고, 아니 잘잘못 여부를 떠나서 이런 결과가 왜 발생했는지, 내가 수술 전에는 이와 같은 결과가 발생할 거라고 전혀 예상도 하지 못했고 담당 의료진들도 이에 관한 설명을 전혀 안 했기 때문에 전혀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의학적 기전으로 이와 같은 사고가 발생했는지를 물어보는데 아무도 대답해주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이 사고가 발생한 그 의료기관, 또 주치의한테 물어보겠죠. 물음, 그럼 물어보면 뭐라고 말을 하냐면 나도 잘 모르겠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뭐 십수년간 혹은 수십 년간 이 의료행위를 해왔는데 이러, 이와 같은 케이스는 처음이었다. 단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다. 도대체 나도 이런 일이 왜 발생했는지 모르겠다라고 모르쇠로 일관을 하게 돼요. 그, 그렇다면 환자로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다른 사람한테 물어봐야 돼요. 가족들한테 물어보거나 지인들한테 물어봅니다. 대답해 줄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이 의학 지식의 장벽이라는 것이 높기 때문에 실제로 일반적인 상식으로 접근을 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너무 많아요. 내가 어떤 수술을 받다가 사고가 발생했다고 한다면 적어도 이 수술 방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정도는 알고 있어야, 그래야 이 사고가 왜 발생했는지를 설명을 해줄 수가 있는데, 그런 수술 방법에서부터 이미 지식의 장벽에서 막히게 됩니다. 주변 지인들한테 물어봐서는 해결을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사랑하는 내 가족한테 물어본다고 하더라도 심리적인 위안은 줄 수 있겠지만 이 부분에 대한 궁극적인 지식을 전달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나요? 의료 전문가한테 물어봐야겠죠? 주변에 의료 전문가가 있으면 좋겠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아요. 심지어 의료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각각의 전문 영역이 다르기 때문에 전문 영역이 완전히 겹치는 사람이 아닌 이상 실제로 이와 같은 사고가 왜 발생했는지, 그리고 수술상의 술기는 어떠한지 정확하게 접근하고 짚어낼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아름아름 알아가지고 누군가 의료 전문가를 확보를 해서 물어본다고 하더라도 솔직하게 대답해주지 않아요. 동종업계의 어떤 직업의식이라는 게 있거든요. 변호사들도 마찬가지고 의사들도 마찬가지고 같은 직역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그 사람들의 어떤 그 업무 역량에 대해서 폄훼하거나 하는 행동들은 금기시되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실제로 자기가 수술을 해보지 않았던 이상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정확하게 접근을 하는 것도 어렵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무언가 잘못을 집어낸다고 해서 자기한테 이익이 돌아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의료인이 내 사건도 아니고 다른 사람 사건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면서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겠습니까? 결국 환자 입장에서는 도대체 어떤 연유로 이런 발-, 사고가 발생했는지 아는 것조차 차단당한다는 거예요. 여기에서부터 심각한 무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지금 이와 같은 결과를 보면은 내가 너무 억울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자를 확인을 하고 싶은데 아무도 나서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상으로는 막연하게 그 사람이 뭔가를 잘못했다라고 추정이 되기는 하지만 궁극적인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결국 내 몸은 망가졌는데 책임질 사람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 귀책 당사자를 자기 자신에게 화살을 돌리게 됩니다. 불확실하기 때문에 적어도 내 잘못이라고 여겨지는 부분이 무언가 있기는 있으니까 그러면 이게 내 잘못 아닐까라고 이 사안을 정리해버리는 거죠. 내 잘못으로. 이미 의학적으로 또 건강상으로 위해가 발생했기 때문에 정신적 육체적으로 고통스러운데 더해서 이와 같은 악결과가 발생한 것의 귀책사유, 귀책 당사자를 자기 자신으로 환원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환자들은 그와 같은 스트레스로 삼켜지게 됩니다. 누구에게 물어볼 수도 없고 누구에게 책임을 귀속시킬 수도 없는 상태에서 전부 다 그 모든 책임을 자기가 스스로 떠안게 되는 거죠. 내 어깨 위에다가 모든 걸 다 짊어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스스로. 그와 같은 과정 속에서 심각한 무력감과 또 고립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은 기본적으로 합리적인 판단이죠. 여러분은 환자고 이 사고를 유발한 사람은 의사입니다. 의료인이죠. 의료인은 전문가 집단이에요. 많은 교육과정과 많은 수련과정을 거쳐서 그 사람들에게 일정 수준 이상의 질적 수준을 확보를 했다면 그 사람들에게 이 자격증을 부여를 합니다. 자격증은 그 사람을 신뢰해도 된다라고 하는 공적인 표시예요. 그렇다면 환자 입장에서는 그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신뢰하고 그 사람에게 본인의 건강을 맡기는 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죠. 잘못된 게 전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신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신뢰에 부응하지 못하게 무언가 실수를 저질러서 이 사고를 유발시켰을 뿐이에요. 환자는 의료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힘도 없고요. 의료사고를 예방할 책임도 없습니다. 의료행위는 기본적으로 의료진들의 지휘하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은 의료진들의 리드에 그 진료에 협조해야 할 소극적인 의무만 부담하고 있는 것일 뿐이지 여러분들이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사고가 발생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잘못은 아니죠. 특정 의사를 신뢰를 했다는 것이 잘못일 수는 없어요. 더 나아가서 이와 같은 고립감과 무력감을 해소시키는 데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어떤 말이냐면 저희 사무실에 이렇게 의료사고 피해를 호소하시면서 상담을 의뢰하셨던 과거의 의뢰인들의 모습을 보면은 특히 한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정도 여성분들, 여성 환자분들이 의료사고 피해를 호소하실 때 그렇게 감정적으로 서러워하세요. 왜 그러냐면 모든 가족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분명히 내가 의료사고 피해를 받아서 고통을 호소를 하고 있고 도움을 요청을 하고 있는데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들이 오히려 본인을 비난한다는 겁니다. 의료사고 피해자를 비난한다는 거예요. 그러게 내가 거기 가지 말라고 그랬는데 왜 거기 가서 수술을 받았냐? 수많은 의사가 있는데 왜 하필이면 그 의사를 골랐냐? 필요 없는 수술인데 왜 굳이 그 수술을 받았냐? 너 때문에 이게 뭐냐? 지금 온 가족들이 다 고통받고 있고 이것 때문에 본 수천, 돈이 수천만 원 들어가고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연유로 이 피해자를 비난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물론 가족들이 본심은 아니었겠죠. 답답하니까 가장 가까이에 있는 그 가족에게 그와 같은 본인의 답답한 마음을 피력하신 건데 하필이면 그 피력한 상대방이 의료사고 피해자 본인이었던 거겠죠. 그렇지만 어떠한 연유에서든지 간에 가족들은 이 의료사고 피해자를 단단하게 버텨주셔야 돼요. 지지해 주셔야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의료사고 피해자는 많은 고립감과 무력감에 고통받고 있어요. 그럴 때 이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유일한 지지자는 가족이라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말, 아까 앞에 언급을 했던 건데 누구도 이 의학 지식에 심도 있게 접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환자 본인도 그렇고 어떤 사람들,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이 분쟁의 전말을 정확하게 해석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명쾌하게 결론을 내려줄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럴 때일수록 함께 동고동락하고 있는 이 가족들이 자리를 지켜주셔야죠. 이 피해자를 지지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물론 가족들이 이렇게 때로는 차가운 말들을 하게 되는 이유는 사고 피해자가, 의료사고 피해자가 너무 감정에 짓눌려서 합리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나라도 냉정하게 접근을 해서 이 사람의 상황을 정리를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그와 같이 말씀하신 걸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일단은 우선적으로 일 차적으로는 이 피해자의 감정적인 지지를 해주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의료사고 피해자는 고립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무력감을 느끼고 있어요. 우리 가족들이 가장 가까이에서 이 피해자의 고통에 공감하고 입장을 지지해주고 문제 해결에 조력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의료사고 피해자는 갈 데가 없어요. 아무데도 기댈 데가 없다고요. 그래서 뭐 정말 냉정한 어떤 상황 판단이 필요하다고 한다면 차라리 그냥 변호사 사무실에 찾아가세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동일한 의견을 변호사가 말해줄 것 같다고 하더라도 그 말은 여러분 가족의 입에서 나오는 것보다 제삼자인 변호사 입에서 나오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가족인 여러분들께서는 피해자를 지지해 주시고 감정적으로 공감해 주세요. 그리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 해결해 나갈 것이 신뢰를 주십시오. 그게 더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혹시라도 이 가해병원에 계속 있어야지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닐까라고 판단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의료기관 쪽에서 많이 회유를 하죠. 특히 사고 유발한 병원들 중에서 일부 병원들은 뭐 어떤 병원은 상급병원의 전원을 권유하기도 하지만 어떤 일부 병원들은 우리 병원 내에서 계속해서 후속 치료를 받으셔야 좋다. 그래야 이 후속 치료가 잘 될 것이고 다른 병원에 가면은 우리 병원의 이 술기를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문제가 심각해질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 우리 병원에서 후속 치료를 받으면 음, 내가 진료 비용을 면제해 줄 수 있지만 다른 병원에 가서 진료받는 거는 내가 진료 비용을 지원해 줄 수가 없다. 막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이 병원 내에서 계속해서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회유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요청에 응하는 게 맞을까요? 대부분은 안 맞아요. 왜 그러냐면 보통 이제 일반 상식이 있는 병원이라고 한다면 우리 병원에서 치료를 하다가 사고가 났어요. 사고가 났는데 우리 병원 내 인프라로는 이 사람 치료하기가 어려워. 그러면 이 병원은 상급, 상급병원으로 전원을 시키는 게 맞다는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급병원의 전원보다는 우리 병원에서 계속 치료받기를 권유하는 병원들의 사유는 보통 이 정도예요. 첫 번째로는 그 과실이 너무 중대한 경우, 쉽게 말해서 부끄럽다는 거죠. 다른 병원에 내 실수가 알려지는 게 부끄러워. 두 번째로는 비윤리적인 의료행위 또는 불법적인 의료행위로 인해서 사고가 발생한 경우, 이와 같은 불법적이거나 비윤리적인 의료행위를 통해서 사고가 발생했다는 것이 외부에 알려지게 되면은 이 차적인 법적 책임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결국 이와 같이 회유하는 의료기관들의 대부분은 이 사고를 은폐하고자 하는 의도가 더 크다는 겁니다. 이 환자를 치료해주기 위한 목적보다는 이 사고를 은폐하기 위한 목적에서 우리 병원 내에 치료를 받으라고 회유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와, 이와 같은 회유에 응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건강을 치유하는 목적보다 증거 은폐 목적의 진료를 받게 될 가능성이 예, 충분히 있다는 거죠. 어떤 연유에서든지 간에 사고가 발생했고 그 사고에 대한 후속 치료 역량이 지금 현재 이 병원이 부족하다고 판단이 드신다면은 그 병원에서 뭐라고 말을 하든지 간에 빨리 상급병원에 가시는 게 맞아요. 상급병원이라고 하면 보통 대학병원급을 말하죠. 대학병원 아니면 종합병원. 이와 같이 말씀드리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다른 의사가 손댈 수 없는 환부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보통 회유하는 병원들 입장에서는 우리 병원에서 계속 치료를 받으셔야 우리 병원 의사 선생님께서 본인의 술기에 맞는 후속 치료를 해줄 수가 있으니까 다른 병원 가시는 것보다 우리 병원이 낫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만약에 어떤 악결과가 발생했다면 거기에 어떤 술기를 적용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재 그 임상 상태를 어떻게 치료하는지가 중요한 거거든요. 더 나아가서 상급병원이라고 한다면 정말 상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대부분의 임상 증상을 다 경험을 해보고 이에 대한 치료를 해본 경험들이 다 있기 때문에 로컬 병원에서 어떤 특수한 술기를 적용했기 때문에 대학병원에서 그에 대한 후속 치료를 할 수가 없다? 예, 그런 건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더 나아가서 만약에 상급병원에서 환자를 받았는데 이 환자가 과거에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를 파악을 하기가 어렵다면 상급병원 의사와 그 로컬 병원 의사가 서로 유선상으로 소통을 하기도 합니다. 소통해서 이 환자한테 뭘 적용을 했었고 어떤 어떤 치료했었고 이제 그 case brief를 하는 거죠. brief를 noting을 해주면은 상급병원 의사들이 그 내용을 파악을 해서 현재 이 환자의 임상 상태에 맞는 치료 계획을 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불가능한 건 없어요. 로컬 병원에서만 할 수 있고 상급 병원에서는 할 수 없는 그런 증상, 그런 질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현재 사고가 발생한 그 병원 자체가 상급 병원이었거나 아니면 충분한 역량이 되는 병원이라고 한다면 그 병원에서 후속 치료를 받아도 문제가 없겠으나 그렇지 않은 병원이라면 과감하게 전원하십시오. 상급 병원에 가셔가지고 그에 부합하는 경험 많은 의료진들로부터 치료를 받으셔야 돼요. 이런 문제가 주로 발생하는 것이 미용 성형의 영역입니다. 보통 미용 성형 수술을 받고 나서 사고가 발생한 환자들은 그 후속 치료 기관으로도 미용 성형 의료기관을 찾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본인의 목적이 애초에 예뻐지고 싶었으니까. 근데 상급병원에 가셔가지고 치료받으면은 예쁜 것보다는 이제 증상에 대한 완화 혹은 흔히 말하는 재건 성형을 하기 때문에 미용 성형의 목적에는 부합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경우가 많지만, 일단 적어도 사고가 발생해서 변호사 사무실에 찾아올 정도가 되는 의뢰인의 경우에는 대부분 재건 성형이 필요한 경우가 많았어요. 제 경험상으로는 그렇습니다. 환자 본인은 아직도 미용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고 희망을 가지고 계시지만 이미 사고의 어떤 그 결과가 많이 악화된 상태였기 때문에 대부분은 현재 상태에서 미용을 추구하는 것보다는 예, 적절한 재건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경우가 훨씬 많았기 때문에 재건이 필요하다면 상급병원으로 가십시오. 로컬 병원에서는 해결이 안 돼요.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데 그냥 포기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냥 잊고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마음입니다. 포기하는 것이 결코 나쁜 건 아닙니다. 뭐 어떤 저울질을 해봤을 때 내가 이거를 어떤 사건으로 끌고 가는지 아니면 내 마음속에 그냥 묻어버리는 게 나을지는 각자의 인생이고 각자가 판단하는 것이니까요. 그렇지만 뭐 내가 잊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포기하면 잊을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언가 여러분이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어느 날 내가 이걸 잊겠다고 결단을 내렸어요. 그러면 평생 잊어질까요? 이건 이성의 영역이라기보다는 감성의 영역이기 때문에 스스로 컨트롤이 잘 안 됩니다. 문득문득 떠오르겠죠. 내가 잊겠다고 생각을 한다 한들 머릿속에 남아있는 기억이 뭐 정말 shift delete 하듯이 그냥 사라지진 않는다는 거예요. 적어도 내가 무언가 마음을 내려놓고 내 일상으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나 스스로를 납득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이유가 필요합니다. 근-, 논리적인 근거가 필요하고요. 그럴 때 이 사건의 전말을 이해하고 이 사건의 전말 속에서 어떤 부분에 근거해서 내가 이것을 내려놓는 게 맞을지 충분히 접근을 해볼 필요는 있어요. 만약에 충분히 접근을 해봤는데 내가 인지할 수 있는 영역 내에서 충분히 사건을 접근을 해봤고 그 결과 이 사안을 내가 이해할 수가 있고 결과를 전부 다 품어 안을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내가 아, 이런 사건이 어쩔 수 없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라는 걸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할 수가 있게 되었다면은 그럼 내려놔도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너무 복잡하고 내 마음이 힘들어서 그냥 내려놓겠다고 결단을 했다면 그 결단이 끝까지 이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에는 이 사건의 전말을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확인을 해본다는 거는 이 사건의 전말을 다른 의료 전문가들로부터 판단을 받아보고 혹은 이 분쟁을 처리하는 일반적인 그 전문가들로부터 이 분쟁의 내용과 이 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 것인지 들어보고 내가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인 것인지 여부를 판단해 본 다음에 납득할 수 있다면은 그와 같은 근거에 기초해서 내가 잊기로 이 사건을 잊어버리고 내 일상으로 돌아올 것을 결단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럴 때 그 결단이 유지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막연하게 내가 잊겠다, 내가 그냥 내려놓고 일상으로 돌아오겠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은 때로는 공염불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 보통 제가 제안을 해드리는 거는 소송의 경우에는 워낙에 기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기 때문에 소송을 궁극적으로 권하지는 않아요. 소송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쩔 수 없을 때 하는 겁니다. 그 앞단에서 해결할 수 있는 과정이 있다면 다른 절차를 진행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 절차로서 보통 제가 제안을 해드리는 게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의 조정 절차 또는 한국소비자원의 조정 절차인 거죠. 비용도 많이 들지 않고요. 기간도 비교적 짧고 절차도 비교적 간명합니다. 여러분들이 몇 가지 어떤 개별 사건에서의 법적인 쟁점이 무엇인지만 잘 조언을 받으셔서 법률 상담을 하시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연구하셔서 그 쟁점만 잘 잡아서 사건을 진행을 한다면 어떤 법률 전문가들의 다른 도움이 없이도 충분히 사건을 일정 수준 이상으로 끌고 나갈 수 있어요. 여러분 근래에는 대부분 다 인터넷도 발달하고 있고 심지어는 에이아이도 지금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어서 얼마든지 진료기록 분석하고 그 내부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접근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와 같은 과정을 거쳐가지고 조정 신청을 해본다면은 이와 같은 사건의 전말을 확인을 해보고 어떤 부분에서 잘못이 있고 어떤 부분은 잘못이 아닌지 확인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확인된 결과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사건을 내려놓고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것이고요. 항상 제가 제 의뢰인들께 말씀드리는 것은 의료 분쟁의 궁극적인 목적은 이 사건에서 승소하는 게 아니에요. 승리하는 게 아니라 이 사건을 내려놓고 내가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것이 모든 분쟁의 목적이어야 됩니다. 만약에 사건을 처리를 해서 승소했어요. 손해배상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내 일상으로 돌아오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 판결의 의미는 반감되는 거예요. 판결이든 조정이든 이 사건을 매듭짓고 마침표를 찍기 위한 것이지 이걸 통해서 어떤 경제적인 이득을 얻고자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의료소송을 통해서 혹은 의료분쟁 조정을 통해서 굉장히 높은 수준의 손해배상액이 인정이 되지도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분쟁 해결 절차를 진행을 해볼 걸 권하는 이유는 내 마음을 내려, 내려놓을 수 있는 어떤 근거를 제공해주기 때문입니다. 명분을 제공해주기 때문이고요. 아시겠죠? 자, 정리를 하면 의료 분쟁은 다른 분쟁에 비해서 좀 특수성이 있습니다. 그 특수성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한 특수성으로 인해서 환자들은 대부분 무력감과 고립감 속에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가까이에서 이 환자들과 함께하는 가족들의 지지가 절대적으로 필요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강조하고 싶은 건 절대 자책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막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 여러분이 막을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지도 않아요. 이 모든 의료 행위의 그 과정은 의료진의 지배하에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못한 것도 없고 여러분이 책임질 일도 아니에요. 이 사건을 내려놓고 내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 명분과 제반 정보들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소정의 분쟁 해결 절차를 거쳐서 사안을 마무리 지을 걸 권해드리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떤 문제든 해결이 됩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힘드시고 많이 고통스러우시다고 하더라도 이와 같은 상태가 여러분 나머지 남은 인생까지 전부 다 이어질 거라고 속단하지 마세요. 저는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벌써 십 년 이상 십사 년째 의료분쟁 처리하고 있는데요. 모든 상처는 아물고 모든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결국에. 그 해결되는 시점이 얼마나 빨리 다가오는지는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 분쟁에 임하는지에 따라 약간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조정 신청이든 소송 제기든 혹은 법률 상담이든 이와 같은 절차, 절차들이 그와 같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정리를 하는데 도움은 될 거예요. 그렇지만 궁극적으로 내 마음을 내려놓는 것은 내가 결정하는 겁니다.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상황이 절대 죽을 때까지 이어지지 않습니다. 소정의 과정을 거치고 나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은 일상으로 돌아오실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힘을 가지고 이 적극적으로 이 분쟁을 해결해 나갈 수가 있고 사건의 전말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전달드리는 내용이 조금이라도 의료사고 피해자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예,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